안녕하십니까. 항공기상청입니다. 2022년 10월 14일 저고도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실황입니다. 현재 강원, 충청 북부, 경상권의 내륙 지역에 시정 1에서 4km 정도의 안개가 관측되고 있습니다. 어제와 엊그제와 같이 1km 미만으로 시정이 낮아지는 지역은 거의 없으며 회복도 점차 빨라지고 있습니다. 바람은 현재 남해상과 제주도 부근 해상에 20노트 내외로 불고 있습니다. 저고도 주요 기상 분석 및 예상입니다. 오늘 지상시정 예상도에서는 크게 시정이 낮아지는 지역은 없겠습니다. 다만 이전 실황에서 보셨다시피 내륙의 안개가 오전까지 영향을 줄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다음은 착빙과 난류 예상도입니다. 오늘 착빙은 만피트 고도에서 없겠으며 저고도 난류는 아침에는 보통에서 약한 난류이다가 낮부터 거의 없거나 약하게 줄어들겠습니다. 하지만 제주도는 오늘 일중 보통에서 약한 난류가 예상됩니다. 다음은 강수 예상입니다. 오늘 전 지역에 강수는 없겠습니다. 다음으로 저고도 고도별 습수 예상입니다. 오늘 3000피트 내외 저고도 구름은 주로 경상도와 제주도, 동해상과 남해상에 브로큰에서 scatter 정도 운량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만피트까지의 구름은 특이사항 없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국내 주요 기상입니다. 오늘 한반도는 어제와 동일하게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 가장자리 영향을 받겠으며 전국에 가끔 구름이 많겠습니다. 또한 며칠 동안 이어진 고기압의 영향과 복사냉각으로 인해 오전까지 내륙을 중심으로 가시거리 1km 미만의 안개가 끼겠습니다. 오늘 강풍은 제주도 남쪽 먼바다를 제외하고 전 지역에서 없겠습니다. 이상으로 10월 14일 저고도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안전한 비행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